오늘 만든 건 현미 미강 비스켓입니다. 다이제스티브보다 조금 더 맛있는 현미 미강 비스켓이 되겠습니다. 재료는 밀가루 180, 현미 미강 90, 황설탕 135, 소금 5g, 소다 5g, 우유 180, 버터 120, 아몬드 가루 90g입니다. 이게 현미 미강이고요. 그 다음에 버터, 그 다음에 가루류 종을 모두 다 한꺼번에 다 계량을 했습니다. 그리고 우유가 있고요. 그러면 가루류들을 모두 섞어주시면 됩니다. 손으로 섞어주신 다음에 버터를 넣고 보슬보슬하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버터를 넣고 버터가 보이지 않을 정도로 보슬보슬하게 만들어 주시고요. 이렇게 만들어주면 그 다음에 이제 우유를 세 번에 나누어서 반죽을 해주면 됩니다. 반죽은 너무 질게 하시면 안 되고요. 비스켓이기 때문에 적당한 되기로 반죽을 해서 한 덩어리로 다 뭉쳐 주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 보시면 한 덩어리로 뭉치신 다음에 반죽을 한 철판에 놓기 위해서 12개로 분할을 해 주셔야 됩니다. 12개로 분할을 해 주시고 그 다음에 지금 조금씩 조금씩 나눠서 12개로 지금 분할을 해 놓죠. 그 다음에 12개로 분할을 해서 빈 철판에다가 12개로 3 곱하기 4, 3줄 4줄 해서 12개를 가지런히 놓습니다. 간격을 맞춰서. 그 다음에 살짝 눌러 주시고요. 살짝 눌러 주신 다음에 모양을 내주시면 되겠습니다. 하트, 원형, 또 도넛 모양으로 만들어 주신 다음에 오븐에 넣고 170도에서 한 15분 정도 구워 주시면 이렇게 완성품이 나오겠습니다. 다양한 모양으로 지금 만들어져 있는데요. 별 모양, 사람 모양, 하트 모양, 이렇게 다양한 모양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. 집에서 아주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거고요. 재료는 밀가루 180, 현미 90, 황설탕 135, 소금 5, 소다 5, 우유 180, 버터 120, 아몬드 90g입니다.